문의하기요. 문의하기 부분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냐면 여기 버튼도 있고 여기 입력하는 폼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죠? 여기 실제로 우리가 웹사이트를 구성을 하면 굉장히 입력 폼이라던가 선택을 한다거나 이런 사용자로부터의 어떤 값을 받는 부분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데, 이것도 디자인을 한번 잡아볼 거고, 특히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페이지만 쓰는 게 아니라 지금은 제가 버튼을 많이 안 썼는데 이 페이지 전체적으로 버튼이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 버튼 같은 것들은 우리 사이트에서 사용할 테마가 입혀진 버튼을 전역으로 설정해 놓고 사이트 곳곳에서 그 버튼을 가져다 쓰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그때 필요할 때 정의하는 게 아니라 정의해 놓고 그냥 계속 쓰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다가 섹션 하나 추가 더 해가지고 요거를 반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섹션 contact 섹션 하나 만들어주고, 자, 섹션 클래스 섹션 contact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article이 의미가 있나? 어쨌든 구조상으로는 article 위에도 사실 article 안 잡아줬는데 섹션 안에 article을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죠? 일단은 여기다가 div 클래스 row로 잡고, 그 다음에 또 row를 잡습니다. 첫 번째 row는 요 텍스트를 위한 row고요. 두 번째 row는 요 입력 폼을 위한 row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만들어 둔 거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이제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죠? 클래스는 contact title을 두셨고, 구공팩토리에 대해 알고 싶어요 라는 글씨를 하이라이트 주기 위해서 하이라이트 폰트 설정을 줬습니다. 이렇게 먼저 저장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됐어요. 우리가 지금 하이라이트 색깔은 이걸로 해놨기 때문에 이걸로 잡힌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폼을 한번 적어 볼 건데, 자, 입력 폼은 일단 붙여넣고 설명드릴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clears throat> 여기다 column이 한 4분의 5 정도, 5분의 4 정도의 그 너비를 지정을 하고, 자, 폼이라고 하는 태그로 감싸줍니다. 이렇게 해줘야지만 여러분들이 입력하신 것들이 여기서 입력한 것들을 한 번에 저장을 해가지고 이 문의하기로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받아주는 건 자바스크립트에서 받아주는 건데, 그건 나중에 그 해당 내용 나가면 설명드릴 거고, 일단 이 폼에 대해서는 지금은 그냥 사용자로부터 받는 입력들을 어딘가로 보내기 위해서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contact form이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있고요. 우선은 select box, select box, 선택할 수 있는 select box, 그 다음에 텍스트 입력창을 넣을 건데 이름을 받을 거고 이메일을 받을 거고 문의 내용을 받을 거고 문의하기라는 버튼을 갑니다. 이제 여기서 특이한 거는 문의하기를 할 때 버튼은 A 태그를 쓰지 않고 input의 타입에 submit을 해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input type submit을 하게 되면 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 폼에 해당하는 내용을 어딘가로 전달해 주라 라고 하는 기능이 동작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옵션 여러분들 선택할 수 있는 옵션, 그죠? 자, 저장하고 이 사이트로 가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옵션이랑 그 다음에 텍스트, 그 다음에 이메일 이런 식으로 문의 내용을 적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한번 꾸며 볼게요. 자, 요거 꾸며 보겠습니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크게 달라질 건 없습니다. 꾸미는 방법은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의 사실 반복이라서 요것도 그냥 복붙할게요. 복붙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붙여 넣을 건데 이번에는 조금 이제 새로운 기능이 있어서 버튼만 제가 좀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문의하기 섹션. 우선은 섹션 contact라는 것 자체에 padding line height font 잡아줬고요. contact title에 이 margin을 bottom을 잡아줬고, 자, 요게 좀 여러분들 주목하실 부분일 것 같아요. 그냥 input을 잡지 않고 input의 타입을 벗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태그만 볼 수 있고 클래스만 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스타일을 지정을 하실 때 태그와 태그의 옵션까지 이 선택자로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요거는 input의 타입이 텍스트인 거, input의 타입이 이메일인 거, select의 id가 select 타입인 거, text area의 name이 메시지인 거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옵션 값까지 디테일하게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옵션, 그 다음에 text area의 옵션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이렇게 그래도 좀 예쁘게 들어갔죠. 그죠? 그런데 문제는, 아, 문제가 아니죠. 요거는 어차피 원래 없었던 기본값이었으니까 다시 한번 접속을 한번 해보면 됐죠? 요게 이제 모양이 그럴듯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섹션이 뭔가 가운데로 딱 예쁘게 만들어지지가 않았어요. 요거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섹션 contact에 row contact title이 들어갔고 col에 span 4 of 5 잘 들어갔고 article section 자, 잘 들어갔는데 이게 왼쪽으로 너무 붙어버렸나요? 요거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간격을 띄우고 할 수 있겠지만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강제로, 아니지, article을 조정해 주면 되겠네요. article의 클래스를 article contact 이렇게 잡고 어딨지 article contact를 width는 80% 잡고요. margin left를 10%로 잡겠습니다. 그럼 살짝 이제 오른쪽으로 갔죠, 그죠? 요 정도로 뭐 더 갈 수 있겠지만 이 정도로 좀 타협하시죠, 그죠? <laughs> 타협을 하시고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이렇게 잡아놨어요. article로 한번 감싸줬다는 거. 자, 근데 마지막 남은 거, 제일 중요한 거, 버튼이 정의가 안 됐어요. 버튼. 일단 버튼. 자, 신기한 거는 여러분들, 저는 아무런 자바스크립트 코드도 안 했는데 이름을 비우면 이름을 적으라고 그러고요. 이메일을 적었으면 보세요. 이메일 검사까지 해줍니다. 그죠? 요런 기본 기능들이 다 지원이 된다. 이건 뭐 크롬에서 잡아주는 거긴 하지만. 자, 이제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버튼. 버튼은 우리 전역에다가 설정을 할 거예요. 전역에다가. 재사용 가능 모듈에다가 버튼을 설정을 할 겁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우리가 모르는 옵션은 없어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붙여 넣겠습니다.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우선은 버튼이라고 하는 클래스의 링크와 visited 상태, 요거는 내비게이션 할 때 했죠. 그리고 hover랑 active 상태를 두고 하는데 모든 버튼에다 적용하는 게 아니라 타입이 submit인 경우에 이런 옵션을 주는 거고요. 그리고 submit일 경우에 hover랑 active 했을 때 이런 효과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그냥 읽어보시면 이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 저장을 하고 싹 넘어가 버리면 문의하기 버튼이 이렇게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 놓으면 이 submit이라고 하는 버튼이 우리 모든 웹페이지에서 이거를 그냥 가져다 쓰면 예쁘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문의하기 이거 하나만 했는데 보통은 우리가 디자인 잡을 때 보면 그 저기 뭐지 뭐 테마마다 뭐 OK 하는 버튼 아니면 뭐 제출하는 버튼 이렇게 다양한 버튼 유형을 미리 이렇게 디자인을 잡아 놓고 가요. 그래서 그 디자인을 잡아 놓은 거를 사이트 곳곳에서 사용을 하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뭐 완벽하지는 않지만 거의 뭐 유사하게 이렇게 만들어냈다. 그죠? contact까지 여러분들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죠? Contact까지 끝났어요. 그런데 자, 뭐 이런 식으로 사실 하나하나씩 해 나가면 이거 페이지 안에 컨텐츠 만드는 거 하는 거는 그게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는데 아직 우리가 하지 못한 거, 이거를 모바일 device에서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거를 모바일 device에서 보려면 여기 지금 휴대폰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휴대폰 버튼 누르시면 모바일 버전이 아이폰으로 해볼까요? 나오는데 이거 뭐 지금 간격도 안 맞고 메뉴도 깨지고 그림도 깨지고 막 뭐 넘어가고 난리 나죠. 그죠? 난리 나죠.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 디스플레이, 일반적인 데스크탑에서만 잘 보이면 보통 우리가 모바일 웹사이트 많이 쓰는데 모바일 사용자들이 접속하면은 이거 뭐야, 엉망진창으로 만들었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바일용 웹페이지에 관련된 것들, 모바일용 내비게이션 메뉴, 그리고 뭔가 뭐 효과 같은 거, 그리고 뭐 스크롤로 내리고 이럴 때 메뉴가 보면 이거는 메뉴가 딱 위에 고정이 되죠. 고정이 되면서 만약에 모바일로 줄이게 되면 모바일에 맞게 예쁘게 바뀌기도 하고요. 그리고 메뉴도 이렇게 새로 생깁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된다라는 거. 그런데 뭔가 마우스를 그냥 가져다 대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뭐 클릭을 하거나 했을 때 효과를 주고 싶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자바스크립트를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버튼을 눌러서 해야 된다라는 거, 그럴 때는 저 마우스, 아, 마우스가 아니다. 자바스크립트를 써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 하고 1단락을 짓고 나서 다음 시간에는 반응형 웹디자인에 대한 설명, 그리고 CSS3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 실습, 반응형 웹페이지, 우리가 지금 정의해 놓은 거를 반응형으로 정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실습해 본 다음에 이 css 부분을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